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릴 부분이 정말 정말 많아요, 지금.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시간이 되게 길어질 것 같은데 일단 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들 제가 일단 표시해 놓긴 했는데 그걸 좀 넘어가면서 볼게요. 일단 수업 계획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아이가 발음 쪽이 좋아지는 부분에 대해서 어, 인지를 시켜줘야 되고 그걸 더 시너지가 날 수 있게끔 이끌어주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 부분에서 또 과거에 해소되지 않았던 학습 결손에 대한 것들이 계속 도드라져 보이는데 그 부분이 약간 수업에서 해소를 시키면은 수업 저희 해봤자 일주일에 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수업 수가 적다는 게 아니에요. 이게 수업에서 해결될 만한 부분은 분명히 아니에요. 제가 봐도. 그리고 모든 부분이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 맞을 겁니다. 교육에서 계속해서 수업 시간을 늘려서 아이들이 더 잘하게 만들려고 하는데 잘못된 접근이에요. 왜냐하면 수업 시간을 늘리면은 비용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그 수업 시간만큼 얻어낼 수 있는 게 많은 게 아니라 숙제에서 이것 모든 것들을 해소해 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속해서 숙제 쪽에서 뭔가를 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섯 시 삼십팔 분 사십칠 초에 보였던 게 뭐냐면은 아이가 정형적인 대답을 하는 데에 대한 능력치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대로 된 대답을 굉장히 잘 해내고 있더라라는 부분이 보여졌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건 이제 제 개인적인 부분인데 나중에 확인할 것이고, 우리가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섯 시 오십사 분 일 초에 발생한 부분인데 좀 생각할게요. 이거 일부러 학생이 이해하지 못하게 영어로 필기를 해놓으면서 지금 좀 갈무리를 해놓은 건데, 음, information의 첫 소리를 나라고 읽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읽어질 부분은 절대 없거든요. 이게 뭐냐면 학생이 어, 영어로 된 단어를 해독하는 해독 능력이 떨어져요. 이게 선천적인 부분이거나 내지는 후천적으로 잘못 배웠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두 가지 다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서 여기 여섯 시 오십사 분에 제가 수업 녹화해서 다 보내드리니까 보시면 알 거예요. 이 부분을 어디에서 보여주면은 원노트에다가 제가 적어놨는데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P가 무슨 소리가 나냐, R이 무슨 소리가 나냐, O가 무슨 소리가 나냐, N이 무슨 소리야 이렇게 물어보면 학생은 P가 무슨 소리가 나냐라고 했을 때 피읍이라고 하잖아요. 프, 프, 프 이렇게 하고 있고 R은 르르르 이렇게 하고 있고 O는 O, O, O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 여기에서 information에서 볼 때 I가 무슨 소리가 나냐면 I, I, I 이러고 있어요. I가 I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I가 단어의 첫 소리에서 날 때는 I 소리가 날 수 있죠. 뭐 예를 들자면 아이스크림이 I 소리가 나겠죠. 근데 이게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I는 이 소리가 난다라고 파악을 하는 게 더 난 상황인데 그렇다고 쳐도 information에서 나라는 소리가 절대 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I, N이 자기가 지금 생각하기에 I가 아 소리가 나고 N은 니은 소리가 나니까 N, I를 거꾸로 순서대로 읽어서 나 소리가 난다고 파악을 하고 있고 그것은 또한 뒤에서 나타나기 여기 보시면은 이거 읽어서 표시해서 보내라고 했을 때 나폴아티노라고 읽잖아요. 그죠? 나라고 읽고 있잖아요. 잘못하고 있어요. 즉 뭐냐? 자기가 어, 영어 단어를 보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오 곱하기 오를 제가 물어보면 학생은 이십오라고 대답을 해요. 근데 예를 들어 제가 이걸 똑같이 영어에 대입을 하면 학생은 오 곱하기 오를 칠십오라고 읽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은 자기가 구구단을 못한다는 사실을 몰라요. 그리고 자기 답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게 아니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여기 뒤에 보면 나오는데 학생 숙제를 새로 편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펜과 종이를 들고 긴 단어를 읽어가는 과정을 겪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들 제가 계속해서 맞게 고쳐주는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근데 그거를 어디서 해야 된다? 수업에서 하면 비용이 계속 발생하니까 숙제 단계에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 부분이 확실히 새로운 숙제로 편성이 돼야 됩니다. 해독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해독 능력이 있다라고 착각을 해요. 완전 잘못 읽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를 해줬어요. 이제 여기 단어에 대한 어, 어떠한 가이드라인을 준 건 뭐냐면 에이티아이오엔은 무조건 에이션이라는 소리가 난다라는 것을 인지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에이스라고 소리가 난다라고 해서 나프로 에이스라고 읽어버리죠. 인포메이션이 절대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도 본인은 모를 거예요, 아마. 아, 나 이거 못 읽는구나라는 인지 자체가 없고 왜 내가 틀리지? 라는 생각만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상당히 좀 복잡한 문제인데 하나하나 풀어 나가야 됩니다. 그런 숙제를 제가 지금부터 또 만들어서 전달을 해드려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그러면은 지금 종이에다가 하고 제가 첨삭을 할 것이냐 아니면 Freeform 같은 요런 도구를 이용할 것이냐, 그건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어, 계속해서 나오는데 십 분, 일곱 시 십 분 사십삼 초에 됐던 부분은 중학교 교과서를 읽겠다는 부분을 지금 이걸 하는 게 의미가 없었어요. 수업에서. 이걸 숙제로 넣어주면 그건 의미가 있을지 몰라도 여기에선 없었습니다. 그 다음 he's happy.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일곱 시 십삼 분에 자기가 듣는, 그러니까 지금 듣기 능력이랑 말하기 능력은 계속 상승 중에 있어요. 다만 파닉스 능력에서는 정체되고 있고 그거 정체를 풀어내기 위해서는 예전에 학생이 잘못 배웠던 과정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저도 마음이 되게 아픕니다. 과거에 저를 만나기 전에 잘못 배웠던 부분들이 계속해서 해소가 안 되고 있다는 건 마음이 아픈데, 그렇다고 저희가 지금 해온 수업이 의미가 없느냐 그럼 그렇진 않아요. 듣기와 말하기 능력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다만 이 정체된 부분 때문에 숙제를 하는데 그 단어를 읽어내고 소리로 저장하고 다시 출력하고 이 부분에서 약간 힘들 부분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지금 급선무로 잡아야 될 게, 학생이 자신이 모르는 것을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시키는 숙제를 편성해내는 게 먼저다. 그거를 아날로그식으로 종이와 펜으로 할지 아니면 디지털식으로 서로 공유할 수 있는 노트를 하나 만들고 그거를 이용해 나갈지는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언제 한번 만나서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제가 방문해서라도 진행을 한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카톡으로 논의를 마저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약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